아이들이 더 많이 행복했으면 좋겠다.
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?
너희들의 소중한 꿈을 꼭 이뤄주고 싶어.
멋지게 잘 자라줘서 고맙다, 얘들아.
기업은 젊은이의 꿈지기가 되어야 한다는 철학으로 CJ그룹이 아이들의 든든한 꿈지기로 함께해온 지난 20년. 소중했던 나눔의 순간들을 돌아봅니다. 교육의 기회가 적어 가난이 대물림되어서는 안 된다. 그것이 CJ 도너스 캠프의 시작이었습니다.
사회복지사로서는 2007년부터 일을 한 거고요. 지금 한 26년 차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2000년에 공부방 실무를 딱 시작했을 때 누구한테 물어볼 데가 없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나? 이런 생각들을 막 하고 있을 즈음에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지역아동센터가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게 만들어준 건 CJ 도너스 캠프가 최초였죠. 지금 생각해도 참 되게 감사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
돌봄 사각지대에 놓인 아이들에게 2,100억 원의 후원금과 1만 7천여 건의 문화제안서를 지원한 CJ도너스캠프.
그때 TF에 참여를 하면서 저는 지금 생각해도 <laughs> 되게 어떻게 지역아동센터를 지원할 생각을 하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감사하기도 하고 또 선견지명이 있으셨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게, 그때 당시에 이제 6, 700개 이렇게 시작했던 곳들이 지금은 4,200개 정도 전국에 있고요. 아이들이 공부가 필요할 땐 공부를 도와주고, 장학금이 필요할 때는 또 장학금을 지원을 해주시고, 또 공연이 보고 싶거나 여행을 가고 싶거나 이럴 때는 또 그런 것들을 채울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셔서 아이들이 그 좋은 성과들을 많이 냈어요. 그때 참 열심히 했던 아이들이 지금은 이제 한 22살, 3살 이렇게 커서 뭐 군대도 가 있고 대학도 다니고 있고 사회생활 하고 있고 이렇거든요.
국내 기업 최초로 선보인 온라인 기부 플랫폼은 누구나 쉽게 기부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운영되고 있습니다.
2005년부터니까 이제 20년이 됐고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했다고는 생각 못 했는데 이렇게 지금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. 적지만 진짜 꾸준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혜택 받은 사람들이 결과적으로는 다시 다른 분들한테 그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 자신이 계속 꾸준히 했던 것 같습니다.
특히 기부자의 기부금에 동일한 금액을 더해 두 배로 전달하는 1대1 매칭 기부 방식과 모든 기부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시스템은 기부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
정기적으로 월 레터를 통해서 저희한테 어디에 사용하고 있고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내역들을 상세하게 저희한테 mailing 해주고 있거든요. 기부를 받아서 감사하다는 그런 레터를 저희한테 이제 보내주시는데요. 그런 거 읽으면 굉장히 기분은 좋죠. 아, 내가 그래도 전혀 의미 없게 이런 걸 기부를 하고 있었던 건 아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서 그때만큼은 진짜 뿌듯하고 의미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이 자라나며 조금씩 자신의 꿈을 찾아가기 시작하던 시기, CJ도너스캠프는 아이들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맞춤형 지원으로 함께했습니다.
초등학교 5학년 때 중국에서 넘어왔고, 처음에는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려가지고 친구들이랑도 잘 대화도 못하고 방황했던 그런 시기인데, 이제 또 운 좋게 또 선생님께서 문화 동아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다, 한번 해보지 않을래? 라고 하셔가지고 문화 동아리 이제 요리 부문으로 들어가게 된 케이스입니다. 그때는 이게 진짜 내 적성이랑 진짜 잘 맞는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 와중에 딱 이제 중식 셰프님을 한 분 뵀었는데 칼질하는 모습도 진짜 아름다웠고 이제 웍질하시는 모습도 정말 멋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중식 셰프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안게 되었습니다.
CJ의 다양한 경험과 임직원들의 전문적인 멘토링 덕분에 아이들의 문화교육과 자립을 도울 수 있었습니다.
제가 이제 아카데미에서 이제 제일제당으로 이제 취업하게 된 그런 최초의 케이스라고 하시더라고요. 직무 역량과 실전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조리 스킬들을 알려주는 곳이어서 지금 제가 일하고 있는 주에서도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동등한 기회를 받을 수 있도록 진정성 있는 나눔을 실천해온 CJ도너스캠프. 아이들은 환경의 제약을 넘어 마음껏 자신의 꿈을 펼치고 있습니다. CJ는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, 바로 문화를 통한 나눔을 실천합니다.
저 같은 이제 친구가 있으면 좀 돕고 싶다는 마음이 좀 이게 깊이 있었나 봐요. 문화로 통칭되는 다방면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모여요. 꿈지기란 이름으로 <laughs> 멘토르가 된다고 자처한다면 그건 아마 CJ가 제일 잘하는 일 아닐까.
청소년 문화 동아리 활동들을 통해서 제가 인생 첫 영화 현장에 스태프로 투입이 될 수도 있었고, 영화라는 매체라는 것 자체가 들어주는 사람, 그러니까 보여줄 수 있는 이가 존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CJ 도너스 캠프가 저에게 그 의미를 만들어 주었고 여러 작품들을 제작하여서 대한민국 인재상이라는 상도 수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아이들의 문화 꿈지기가 된 지 20년, CJ는 온리원 문화사회 공헌 활동을 통해 아이들이 문화 격차를 넘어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국내 최고 수준의 문화교육과 체험을 제공합니다.
문화예술 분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좀 중요한 시설들이 필요하고 그런 인적 네트워크가 필요한데 학교에서 할 수 있는 건 좀 한계가 있어요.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좋은 정도가 아니라 사실 뭐 세계 최고의 수준의 그런 인프라잖아요. CJ가 갖고 있는 그런 것들을 아이들 교육에 활용할 수 있었던 게 너무나 큰 장점이었어요.
CJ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다양한 문화 사업을 정말 오랫동안 해오고 있고요. 그러다 보니 청소년들이 CJ의 다양한 전문가들과 함께 작품을 고민하고 만들어낸다면은 어린 나이에 꿈을 키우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
20년이라는 시간 동안 나눔 활동을 이어올 수 있었던 건 무엇보다 임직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덕분이었습니다.
제가 별도로 시간을 내고 또는 뭐 제가 어딜 가서 이렇게 참여하는 게 쉽지 않은데 우리 회사에서 이런 부분을 프로그램을 짜주시니까 하다 보면은 느끼는 거는 좀 뿌듯함이 있거든요. 그게 되게 작은 도움이겠지만 그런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명절에는 이제 CJ에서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할 요리 재료 보내주면 같이 요리도 하고, 이제 겨울에는 김장철에 김장도 하고, 크리스마스를 항상 같이 보내게 되죠. 한 아동센터를 4년을 가다 보니까 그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같이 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. 때도 많이 쓰고 짓궂게 굴던 남자아이들이 교복 입고 이제 자기 동생들 돌볼 때 보조해주고 이럴 때는 꼭 제 자식 키운 것 마냥 네, 좀 뿌듯하고 그랬습니다. 아무래도 유대감이 남달랐던 것 같아요.
한두 번의 경제적 지원에 그치지 않고 꾸준히 아이들의 꿈을 응원한 덕분에 수많은 아이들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자랄 수 있었습니다.
영화도 필요하고 문화도 필요하고 먹을 것도 필요하고 또 참여할 여러 직원도 필요하고 이 일상생활에 걸쳐진 모든 영역들이 저희 CJ니까 가능했죠.
주변 사람들하고 조금 시간을 내셔서 참여하시고 또 기부도 하시고 또 우리 아이들 꿈을 계속 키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참여하시죠.
따스한 마음들이 모여 일상의 온도를 높인 지난 20년. CJ 도너스 캠프는 2005년 출범 이래 221만 명의 꿈과 미래를 지원해왔습니다. 꿈꾸는 아이들과 그 꿈을 지켜주는 사람들, 그리고 꿈을 키운 아이들이 다시 누군가의 꿈을 응원하며 함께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CJ는 오늘도 나눔을 이어갑니다.